고품격 구독과 좋아요 구골방송 <laughs> 앤서니타로 힐링쇼. 당신의 선택은?
십일월 달에 나를 호감 있어 하는 이성이 있을까요? 아, 저도 해봐야겠어요. 이거는 뭐, 음, 주위에 나를 어우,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나 궁금하다.
네, 맞습니다.
궁금하네요. 음.
일 번부터
한번 골라봐야죠. 여러분도 한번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사 번까지.
네. 십일월 달에 나를 호감 있어 하는 이성이 있을까? 저 오늘 모임 있는데 나 혹시, 혹시 한 이 년간 보는 사람들인데 갑자기 누가 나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오늘 모임에서 혹시? <laughs> 오늘 또 십일월 일월 일일이라 아, 그런 이상한 상상은 그만하시고 <laughs> 자, 여러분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골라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일 번.
연상인지 연한지는 다시 뽑아야 됩니다.
음, 자, 카드 오픈했어요.
자, 오픈했습니다.
네.
자, 일 번을 선택한 당신.
당신.
자, 완드 팔 번입니다.
완드 팔 번.
한 여성이 완드를 자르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네. 하나, 어. 어.
본인이 손에 쥔 완드가 도끼로 변했어요.
네. 그래서 저거 지금 도, 도와준다고요?
도와주는 게 있어요. 도와주는 거예요.
어, 어.
독, 완드가 도와주는 거예요.
저거를 벨라고 하, 저, 지금 베는 게 목적이니까.
도끼로 변해. 하는데,
헉, 오, 좋네.
예, 그걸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까마귀가 새로운 소식을 물고
음. 뭐, 소식을, 헉, 어떻게. 어, 이번 달.
십일월 달에 일 번을 선택하신 분은 나에게 호감 있어 하는 이성이 있다.
음. 오, 예.
잘 찾아보세요.
오, 예.
나를 호감 있어 하는 이성이 있습니다.
음, 한 일주일 만에 살 빠지면서 누군가 온, 올 수도 있겠다.
네.
그럼 나 어떻게 해야 돼?
그렇죠. 저, 저한테 <laughs> 아니, 본인 가정사를 왜 나한테 물어봐.
이혼해?
아니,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왜 본인 가정사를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럼 누구한테 물어봐? <laughs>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지.
<laughs> 그건 또 그러네요. 근데 아니, 방송 중에 물어봐.
아.
<laughs> 그냥 개인적으로 물어봐. 아, 농담이니까.
그러니까 아, 이, 이- 저게 그러면은 어, 저거를 베야 되는 게 저 사람의 목적인데 이게 완드 같은 완드가 갑자기 도끼로 변해서 손쉽게 벨 수 있게.
예. 네. 그쵸.
그럼 또 까마귀는 뭔가 소식.
또 새로운 소식을 물고 와.
근데 저 소식이 좋은 소식인지 나, 저거 좋은 소식으로 해석하나요?
좋은 소식으로 해석합니다.
원래 우리나라는 까치고 일본 우리는 흉 흉조잖아.
아, 아, 아니, 이제 그렇긴 한데 이제 세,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길조 아니고. 어.
까마귀도 까마귀 울더라도 좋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음, 이제는
왜냐면 저는 태어나서 까마귀 소리밖에 잘 못 들어요. 까마귀밖에 아는 게 없어.
진짜? 어머, 왜 까치가 많이 울었지, 우리나라는. 근데 어느 수, 왜?
아니, 저는, 저는. 몰라.
일본에서 살았어요?
어디, 어, 아, 아니, 캠핑장 가면 까마귀가 그렇게 울어.
갑자기 까마귀가 많이 늘었어, 우리나라.
근데, 근데, 어, 좋았어요, 저는.
어.
그러니까 이제 이거, 그렇게 마음을 먹어야지.
음, 좋았구나.
그럼 어떻게 살겠어?
음.
<laughs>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라도 생각하고 살아야지.
긍정적으로?
그럼. 예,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바닥도 없는, 바닥부터 시작하는 사람이, 예, 긍정적, 그렇게 얘기하면 어때?
긍정적으로? 어, 그렇구나.
흉조라고 <laughs> 얘기하면. 하여튼, 예.
그래, 근데 저 편지 종이가 검정색 아니고 하얀 게 왠지 뭐 희망의 메시지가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 그렇죠.
까치바봉. 어, 까치바보구나.
네네. 네, 그러, 그러니까.
개 좋대.
<laughs>
까마귀 머리 개 좋아요.
자, 그런 카드가 일 번 카드고요.
음,
이 번을 선택한 당신.
음, 음.
여기는 어디냐면 공동묘지예요.
네. 어, 네.
공동묘지에 한 죽음의 영혼이 구걸하고 있어.
어, 국어를 해.
네, 구걸하면서 저 팔 몇 개입니까?
음.
여섯 개죠?
음.
여섯 개인 사람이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오. 음.
그러니까 이 카드는 도움을 받는 카드니까 나에게 호감 있어하는 이성이 있다.
네. 음. 오. 있네. 어, 어.
있는데 풍족한 호감은 아니야.
아, 그건 아니에요?
관심 있게 보는 호감.
아, 진짜.
네.
왜 나는 저게 펜타클 저게 많으니까 손도 남들보다 많고 하니까.
아, 한 개만 줍니다.
근데 그 중에 지금 아, 주는 게 한 개구나.
뒤에는 숨겼어.
저걸 사실 다 주면요.
다 주면은 완전, 완전 호감인데 저거는
어, 아주 그냥 어, 완전 어. 오늘 당장이라도 나타날 그런 분위기인데 그게 아니구나.
그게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아, 괜찮네. 그러니까 두 사람의 관, 예, 예, 두 사람의 관계 여하에 따라서 더 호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스스로 포기할 수도 있죠.
음. 아, 괜찮다, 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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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
예, 그렇게 볼 수 있는 카드.
간보는 음.
네, 하이네켄님 간 보는구나.
<laughs> 네, 이 번 그렇고 삼 번은요?
<laughs> 자, 자, 삼 번을 선택한 당신. 아, 십일월 달에는 없다.
<laughs> 네, 끝!
됐죠? <laughs> 끝! <laughs>
<laughs> 어, 긴 말 필요 없어.
이렇게 해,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고 원하는 거 아니에요?
응.
그럼 사 번 넘어가면 우린 방송 뭐해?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일 번, 일 번 되고 이 번 되고 삼 번 안 되고 사 번 안 돼, 돼 이러면은 우리 뭐 하냐고.
<laughs> 어. 제가 현재 해석이 그 단계밖에 안 되거든요.
아, 그래요?
제 수준에 맞는 해석.
근데 채팅창은 좋아, 좋아하셔.
<laughs> 이봐, 좋아하잖아.
<laughs> 엄청 좋아하셔.
내가 얘기했잖아.
어, 어.
간단 명료하고 얼마나 좀 깔끔하고.
자, 삼 번 끝.
<laughs>
근데 댓글 다시는 분이 있어요. 삼 번 설명 안 해주셨는데 <laughs> 이런 분들 계셔. 그러면 내가 또 댓글 달아드려야 돼.
<laughs> 아유, 그럼 달면 되지.
<laughs> 삼, 네.
삼 번은 그래서 아니다. 명확히 아니다. 없다.
명확히 아니다.
현재 내 주위에 없다.
없다.
음, 오케이.
그렇게 해석은 아, 안 해드리는 걸로.
음.
네.
네네네네.
사 번을 선택한 당신.
사 번. 네.
자, 서로 협동을 통해 가지고요.
네.
협력해서 무언가 예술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하고 있어.
서로 서로가.
아, 펜타 삼 번이구나.
예, 오른쪽에 있는 사람 막 달 얼굴을 막 그리고 있고 또 달은 또 머리에다가.
어. 음, 서로 협력 도와주고 뭐 좋네요. 삼위일체 돼서 그냥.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삼위일체. 그래서 이 카드는 십일월 달에 나를 호감 있어 하는 이성이 있다.
음, 있다.
대, 예, 대신에 이런 거는 이제, 어, 어디서 그런 사람을 볼 수 있냐면 팁을 드리면 팀플레이 할 수 있는 거.
네. 음, 음, 음.
같이 친구들 막 어울리다 보면 오늘, 오늘, 아니 오늘 같은 모임 이 년 동안 뭐 한다며 그런 자리에서 어, 이거 있을 수 있- 안 뽑았어요?
어, 어. 어, 무슨 스터디나 뭐 이런 것도 어, 모임에서. 어, 그런 자리에서. 근데 나는 사 번을 안 뽑았어. 어, 난 일 번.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나 너무 심각하게 질문했어.
<laughs> 그니까.
<laughs> 아, 본인이 안 뽑았어요? <laughs> 동호회라든가 아니면 뭐 어떤 같이 이제 어울려서 뭐 사 대 사 미팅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협력을 통해 가지고.
아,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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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삼각관계 이거랑은 아닌 거죠? 그, 어, 삼각관계랑은 상관없이 그냥 호감 있어 하는 이성이 있을까요?
아니에요. 삼각관계, 삼각관계는 아니에요. 왜요? 상관없어요.
아니, 그럼 두 사람이 나를 호감 있어 할 수도 있잖아.
음, 그거는, 어, 본인의 꿈이죠. <laughs> 예, 본인의 꿈.
<laughs> 그렇구나. 그래, 한 명이라도 있다는 게 어디야.
그렇, 그렇습니다.
음, 음. 오, 예. 그렇군요.
어쨌든 오늘 카드들이 지금 뭐 오쇼젠 카드랑 그리고 기묘한 달 카드로 했는데 느낌이 어떠셨어요?
음, 음. 달. 네.
좀
어, 그러니까요. 저는 윤희만 보다가 이거 이제 어쩌다 봤던 그림과 이거 계속 꾸준히 보니까 별로예요.
네네네. 네네.
<laughs>
<laughs> 왜 별로야? 왜 별로예요?
아, 난 기묘한 달, 난 저렇게 못생기게 그린 거 별로예요.
좀 평가. 저 갈이 보이기에는요 흉측하지만 진짜 리딩을 해보잖아요.
<laughs> 네. 음, 음, 음.
긍정적인 메시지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유니보, 유니카드, 유니버셜 웨이트 타로 카드보다도 긍정적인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응, 응, 응. 그래.